안녕하세요. 머니다큐입니다. 자, 오늘 아침 거의 2%에 가까운 상승을 보이면서 아마 곱버스 가지고 계신 분들 좀 많이 떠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곱버스가 250억 추가적으로 이제 개인 쪽에서 순매수가 들어오긴 했어요. 아침에 저도 솔직히 좀 많이 식겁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이 오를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도 장막판에 좀 많이 내려줘서 약간 이런 기분이에요. 시험 문제를 10문제를 틀렸는데 선생님이 10대를 때린대요. 근데 실제로 맞을 때 한 대만 때리겠다라고 해서 아주 기분이 좋은, 한 대를 맞았는데 기분이 좋은, 그런 하루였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데 파란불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거는 좀 오랜만이긴 하죠. 아직 그래도 확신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좀 더 관망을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오늘 제 계좌 오늘 또 한 대 두드려 맞긴 했지만 이제 그래도 오늘은 좀 덜 두드려 맞은 23% 손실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자, 오늘 좀 보면은 외국이나 기관 쪽에서 굉장히 강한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대부분이 금융투자 쪽이에요. 이 금융투자 쪽에서 4,700억이죠. 이 4,700억이라는 매수가 들어온 이유를 제가 혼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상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수를 강하게 했던 거는 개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펀드 매니저나 이런 기관 쪽에서는 아마 욕을 많이 먹었을 거예요. 개인이 오히려 수익을 많이 내는 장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마 전문가들도 좀 뻘쭘했는지 오늘 굉장히 강한 매수가 들어왔고, 아마 저거를 또 나중에 선물 매도를 치면서 약간 수익을 내고자 저렇게 매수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창피해서 좀 들어온 매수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습니다. 이건 제 추측이니까 간단하게 넘기고요. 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솔직히 대부분의 악재가 무산이 됐고, 사실상 가장 우려했던 거는 유가가 회복이 될 것이냐, 원달러 환율의 안정을 찾을 것이냐. 근데 둘 다 비교를 해봐도 일단 유가 같은 경우도 일단은 우상향 그림이 좀 잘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고, 원달러 환율도 이제 서서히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이들이 예상을 했죠. 이제 환율이 안정화가 되면 외국인들도 이제 매수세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생각과는 좀 다르게 아직까지는 외국인들은 좀 투자를 좀 꺼려하고 있죠.
아무래도 그 2차 충격을 대비하기 위해서 좀 자금 확보를 하는 뭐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일단은 뭐 대부분의 악재를 다 뭐 씹어 먹어 버렸으니까 곱버스 투자자분들에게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이지만, 또 저 같은 경우는 이 곱버스를 홀딩하시는 분들에게 또 행복 회로를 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있는 정보 없는 정보 다 끌어모아 봤습니다. 한번. 일단 최근에 뭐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메뚜기 때, 물론 이게 중국까지 넘어갈 가능성이 낮다고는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메뚜기 떼가 만약에 중국까지 강타를 했을 때는 식량난으로 인해서 엄청난 경제 충격이 올 수도 있어요. 이 코로나보다 오히려 더 심각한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 그래서 현미 선물 계열을 제가 항상 보고 있는데 어제부터 오늘 막 급등을 하기 시작해요. 실제로 저희 나라 쌀도 이제 그 비싼 우리나라 쌀도 해외에 수출이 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들려오는 걸 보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식량난에 대한 공포 이런 것들이 조금 반영이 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그 다음은 이제 지진에 관련된 이야기들인데 최근 들어서 지진 얘기가 좀 많이 나오긴 하고 있어요. 물론 옛날부터 계속 나오는 얘기긴 하지만 이제 진짜 뭐 임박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자주 들려오는 거 보면 한번 조심은 해야 되지 않나. 근데 이게 뭐 저희가 뭐 일본을 싫어한다고 해서 일본에 지진나는 게 저희 나라한테 절대로 좋지 않아요. 왜냐면 이번에 대형 지진이 발생하면 한국에도 쓰나미가 올 것이다. 뭐 남해나 서해 쪽으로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어서 물론 지진이 안 났으면 좋겠지만 났다고 했을 때는 그 충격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언론 통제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그 중국 관련 내용들을 전문적으로 한 유튜버가 요즘 좀 있어요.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일단은 이제 신뢰성 있는 정보들이 굉장히 많은데 중국도 이런 자연재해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리고 최근에 뭐 우박이나 뭐 홍수 같은 걸로도 굉장히 큰 피해를 봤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뭐 가능성은 당장 일어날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언제 한번 터지면 이거는 뭐 금융 쪽에서도 굉장히 큰 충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신경을 써야 된다. 일단은 이게 기사에 뜨면 뭐 곱버스에 뭐 유지를 하는 거지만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최소 이틀 정도는 다 팔아야 돼요.
참고로 일본 쓰나미 왔을 때 이틀 동안 폭락하고 바로 급등했어요. 요거는 참고 정도로만 알고 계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잠잠했던 미중 무역 전쟁, 일단은 하루는 미국산 두유 수입하지 않겠다라고 했다가 다시 산다고 했다가 오늘 다시 또 구매 중단하겠다, 계속 말 바꾸기가 나오곤 있는데, 일단은 그 무역 합의가 조금 이제 위기에 빠지고 있다. 그 이유는 일단 트럼프 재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지고 있죠. 지지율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중국 때리기에 대한 수위를 좀 더 강화를 해서 지지층을 좀 확보하는 게 좀 더 강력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먼저 중국이 미국 항공사의 그 취항을 막아버리는 보복 조치에 나섰다고 해서 미국도 바로 중국 항공사 미국 운항 금지 나오고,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게 이제 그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33곳에 대해서 제재를 발동시켰다. 물론 엄청난 그 좀 큰 기업들은 안 건드렸더라고요. 회사를 다 둘러보니까 알리바바 이런 회사들은 잘 안 건드리고, 그 외적으로 CCTV 쪽이나 이런 그 로봇 관련 산업 이쪽 쪽으로 좀 많이 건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좀 이슈가 된 거는 미중 무역 전쟁에 대한 이런 이슈가 좀 더 강화가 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정폭은 굉장히 낮다라는 게 저희 곱버스 투자자분들의 좀 슬픔인 거고요. 그리고 오늘 핫한 거는 이제 오늘 그 미국 실업수당 신청 발표가 있죠. 11주 만에 200만 건 하회 전망. 200만 건이 어마어마한 실업인데, 야, 이거를 줄어들고 있다고 해서 긍정적인 뉴스처럼 포장하는 이 기술력, 정말 아무리 IT가 발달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와, 이 기사를 이런 식으로 참 저는 아직까지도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경제 대공황처럼 느껴지는데 기사들을 보면은 이제 이런 악재들은 악재도 아니다, 이렇게 자꾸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더 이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거죠.
일단은 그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최고가 14.7%인데 이미 이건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뭐 19.8%까지 뛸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고 하는데도 뭐 주식시장에서 큰 반응이 없으니까 뭐 엄청난 거죠. 도대체 얼마나 이 주식시장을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보는 건지 참 이해할 수 없는 노릇입니다. 어쨌든 이번 실업수당 신청에 대한 뭐 200만 건이든 솔직히 150만 건이건 250만 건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거를 보고 투자자들이 어떻게 느끼느냐 이 차이인데, 저 같은 사람들은 심각하다고 느껴지는 거고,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쪽에서는 아 이제 뭐 진짜 바닥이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그리고 이 내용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니까 그 미국 같은 경우는 실업수당이 굉장히 많이 나온대요. 저도 몰랐는데 거의 뭐 4,200불, 4,200에서 뭐 한 4,500 정도? 거의 이 정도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500만 원이에요. 일을 해도 500만 원을 받고 놀아도 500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거의 한 6개월 동안 누가 일을 하러 가겠느냐라는 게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실업이 복귀할 수 없어서 실업인지 놀고 싶어서 실업인지를 저희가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리입니다. 놀고 싶어서, 그리고 하여튼 그게 가장 큰 포인트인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한 가지 대안으로 제시를 한 게, 이 실업수당을 받는 것보다 실제로 복직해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게끔 해주자라고 해서 아마 그 재취업 뭐 보상금 같은 거를 더 준대요. 예를 들어서 뭐 500만 원의 급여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 뭐 보상금을 얹어서 뭐 한 750만 원의 급여를 받아갈 수 있게 뭐 이런 식으로 실업을 해도 돈을 받고 복직을 하면 더 많이 벌고, 이러면은 실업 그 수당 청구 건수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뭐 미국 정부의 뭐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핵심은 그거죠. 이 기업들이 이번 사태를 통해서 구조조정한 거를 다시 근로자들을 받을 것이냐, 아니면은 앞으로 뭐 겨울에 다가올 2차 팬데믹도 있고 뭐 아직 코로나가 아직 완벽하게 해결된 게 아니니까 이참에 잘랐던 직원들 그냥 영원히 잘라버릴까라는 생각을 해버리는 순간 좀 이 상황이 좀 심각해지는 거죠. 그런데 뭐 이런 대부분의 근로자들이 아주 빠르게 다시 복직을 한다고 하면은 뭐 진짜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갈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그럴 가능성은 좀 많이 낮아요. 왜냐면 그래도 최소 3개월 이상 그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근로자를 다시 다 받아온다는 거는 말도 안 되고, 그리고 어차피 개발자나 이런 고급 인력들은 잘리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 소비로 먹고 사는, 소비로 성장한 이 미국이라는 국가가 다시 어떻게 이 실업자들을 복직시켜서 그 임금을 주고 소비가 늘어나는지는 우리가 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 발표가 어떻게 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마음고생 많이 하신 거 요거 이제 파란불 보면서 조금 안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조정폭이 너무 작아서 사실상 또 장막판에 막 끌어올리고 이래버리면 또 저희는 충격을 받겠죠. 그래도 오늘만큼은 잠깐이라도 좀 웃으시고요. 저의 곱버스 투자는 계속될 예정이고요. 참 빨리 수익 전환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싶은데 그날이 언제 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